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반도체 아저씨입니다. HLB 한번 봅시다. 어, 다시 봐도 지금 차트 힘이 진짜 좋구나. 결국은 지금 봐야 되는 게 이 음봉 양봉 음봉 뜬 요 라인이 지지대와 저항대의 역할을 하는데 그냥 요 봉에서 딱 맞물려 있거든요. 아, 어제 사실은 좀 어제 바이오 시장이 나쁘지 않았는데 삼천당 제약도 그렇고 뭐 펩트론도 막판에 좀 어, 땡겨져 올라왔고 셀트리온도 그렇고 뭐 다 괜찮았단 말이야. 오름테라퓨틱, 코롱티슈진 나쁘지 않았어요. 근데 뭐 조금 못 올라가가지고 좀 아쉽긴 하지. 근데 지금 이 HLB가 지금 들리는 이야기로는 이제 에프디에이 자체에서 어 니네들 이제 심사 받아라. 어 애지간하면 니네들 보완점 우리들도 받기 때문에 통과를 시켜줄게라는 이야기를 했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요거를 보면은 오, 오 그래? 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가지고 뭐 지금 현재로서는 어 그러면은 오 이거 HLB 조만간 가겠는데 라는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들어가고 들어오고 보여지고 그러고 있는 거야. 어 그러니까 이게 괜찮다라는 거고 문제가 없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 증빙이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HLB를 지금 우리가 이거를 마냥 안 좋게 봐야 되는 것인가 에 대해서는 전혀 그렇지 않다라고 보는 게 당연히 맞겠지. 얘는 뭐 지금 뭐 다른 뭐도 뭐 지금 뭐 특허권 신청하고 또 에프디에이를 신청하네 마네 파이프라인이 다른 게 다각화가 되네 마네 뭐 그렇지만은 HLB의 근본은요 결국은 리보네사닙이에요. 리보네사닙인지 리보세납인지 리보세납인지 이 간암 신약 있잖아요. 이거예요. 이거 이게 통과가 되고 결국은 이걸로 뭐 매출을 많이 될지 안 될지 몰라도 일단 통과가 돼야지 회사의 존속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응. 이 회사를 존속시키기 위해서 리보세납을 리보세납 맞는 거 같다. 이거를 통과시키기 위해서 돈을 필요한 데를 분할 상장하고 쪼개기 상장하고 뭐 그래가지고 돈을 챙기는 최대한 챙겼고 마지막에 지금 마지막까지도 뭐 영국인지 홍콩의 펀드에게 뭐 삼천억인가 지금 돈을 받았죠. 그것까지 해가지고 지금 돈을 챙긴 거란 말이에요. 그럼 아마 이렇게 힘을 지금 모아가고 있는 상태거든요. 이러다가 이거는 사실 뻥 하고 한번 세게 터질 차트야. 그런 차트상 차트도 만들고 지금 재료도 만들어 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HLB는 뭐 마지막으로 한 번 정도는 속아줄만 하지 않냐라는 생각이 들고, 내가 형님들이라면 지금 만약에 십만 원대 위에서 물려있다면 나는 지금이라도 물을 탈 것 같아. 나는 솔직히 본래 오만 사천 원에 HLB를 샀었어요. 그런데 삼만 원대로 떨어지니까 야 이거는 평단 좀만 낮추자 하면서 오만 원대 오만 삼백 원으로 평단을 낮춘 거예요. 어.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 아직도 그래도 본전보다 아래쪽이죠. 그리고 나서 이제 올라가는데, 올라가는 걸 기다리는데 내 평단보다 지금 낮으면서 지금 적당한 자리란 말이야. 그래 형님들은 지금 물을 좀 탈만해. 십만 원 또 위에서 물린 형님들은. 그러다가 이제 뻥 하고 터지면 이게 에프디에이에 설사 통과를 못한다 하더라도 한 그 에프디에이에 이제 승인 심사 신청한 것만으로도 한 십만 원 이상은 올라갈 거야. 그러면은 그 기대감으로 먹으면서 십만 원 이상 올라갔을 때 우리도 수익을 어느 정도 챙기다가 결국은 살짝 꺾이는 타이밍이 오면은 그때 통과될지 안 통과될지 모르잖아. 그러니까 살짝 팔아. 어, 꺾일 때 팔아. 그리고 나서 통과된다 그러면은 뻥 하면서 올라갈 거야. 이때 단타 한번 조절. 그리고 나서 뻥 하고 한번 조지고 나서 이것도 결국은 떨어져요. 왜냐하면 항암제가 유한양행 봐서 알잖아. 이 유한양행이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항암제로 그걸 받은 친구인데 유한양행도 이거 통과된다 하고 나서 칠만 원에서 한 두 배 뛰게 한 번 했단 말이야. 그러고 나서 이렇게 떨어지고 지금 힘 모으고 가고 있는데 매출이 잘 나왔어도. 그래가지고 지금 이것도 비슷할 거야 내가 봤을 때는. 그래가지고 기대감으로 한번 빡, 본래 HLB는 이게 사이즈가 다르니까 올라가고 나서 살짝 꺾일 때 팔고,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단타 조질 때 들어갔다가 그리고 또 꺾일 때 팔아주고 나오면은 그걸로 HLB는 끝난다고 봐도 돼요. 그리고 나중에 이제 조정받고 좀 매출 실적 나오고 그럴 때 또 갖다 팔면 되니까, 사서 팔면 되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참고해야 되지, 하나만 주구장창 그냥 옌병 끝까지 본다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좀 끝까지 봐야 되는 타이밍이긴 하지. 워낙 많이 빠지기도 했고. 예, 다만 이게 주식이 어, 매매 수익이나 이런 원동력이 없다 보면은 사실 솔직히 좀 꺾이긴 하거든요. 그래서 나는 사실 형님들께 내가 개인 매매하는 것들을 공유를 해드려. 뭐 예를 들어서 이수페타시스 이런 것도 보시면은 내가 이거를 뭐 유월 달부터 들어갔거든요. 어, 유월 달부터 들어가가지고, 음, 미친 듯이 올라갔단 말이야. 어, 이거 사만 천 원에 샀는데 지금 십사만 천 원이에요. 십만 원 이상이 붙었어요. 이거 이백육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로 수익이 나오다 보면 사실 HLB 조금 물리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둔감해요. 어, 그냥 그런가 보구나 하면서 그래요. 여기에다가 이제 또 뭐가 있냐. 어, 오름테라퓨틱. 이것도 신규 상장주인데 얘도 한 칠월부터 들어갔단 말이에요. 이, 이때 들어갔어요. 이게 팔월이고. 그래가지고 이렇게 올라갔다 떨어졌다를 반복하다가 이렇게. 사실 이것도 엊그저께, 어, 월요일날 좀 많이 떨어졌어. 그랬는데도 이게 한 당시에 이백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오니까 이백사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오니까 냅뒀어. 그리고 어제 최고점 빵 찍으니까 거의 이백칠십 퍼센트까지 수익이 나오더라고. 지금 또 이백육십삼 퍼센트 뭐 이렇거든. 그러니까 여유롭게 볼 수 있는 거지, 수익이 이렇게 만들어지면은. 그러니까 에이치엘비를 버티는 원동력이 되는 거예요. 자랑하는 거 아니라 이것도 형님들 공유해드리는 거거든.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뭐 형님들께 이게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, 형님들도 뭐 조금 따라 하다 보면 아마 수익이라는 거는 조금 나올 거야. 그러니까 막 이게 되네 안 되네 하면서, 어, 걱정하지 마시고요. 애지간하면은 된다라고 보시고 그냥 좀 따라가시면은 될 것 같아. 그 외적으로 또 뭐가 있냐. 어, 그래, 판 주식도 이야기를 해볼게. 예를 들어 가지고 에이비엘 바이오, 얘를요, 내가 그래 여기 이거 기술 이전 계약하고 나서 에이비엘 바이오 안 뜨. 어, 기술 이전 계약하고 나서 싹 올라갔다가 떨어졌을 때 이때 샀거든요. 한 발 남았다고. 그러고 나서 사자말자 올라갔는데 안 팔았어. 그리고 또 떨어졌어. 올라갔다 떨어졌어. 어, 올라갔다가 이때부터 내 이십만 원은 간다고 그랬거든. 그리고 떨어졌어. 욕 뒤지게 먹었지. 떨어질 때마다 욕을 먹었지만은 결국은 이렇게 간 거야. 내가 팔고 나서 올라갔다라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아마 더 올라갈 거예요. 근데 나도 이때 지금 돈이 좀 필요했던 거야. 아니, 자랑하는 거 아니라 이거는 형님들한테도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형님들께 제가 개인 매매하는 거 이거 공유해드릴게요. 지금 네 시 사십 분 이렇거든요. 네 시 반, 네 시 사십 분 뭐 이런데 지금 이때부터 주식을 보고 지금 염병 떨고 있는 반도체 아저씨가 그냥 지 개인 매매하는 거 그냥 공유해드리는 거예요. 이건 뭐 공유 받아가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얼마든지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. 대신에 나는 좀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고요. 이걸로 유튜브 수익이나 좀 잡혀서 이걸로 나는 그렇거든요. 유기견 센터 강아지들도 좀 돕고, 그 다음에 고아원 애기들도 조금 이제 겨울 크리스마스 선물 주고 하는데, 에이비엘 바이오도 사실 이것 때문에 좀 돈이 필요해서 좀 팔았던 거예요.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왜 팔았는데 라는 말을 하도 많이 들어서. 도, 본래 주식이라는 게 돈 필요할 때 팔려고 주식이잖아. 근데 아직까지 이렇게 꽃봉오리를 못 핀 주식들은 들고 가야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들고 갈 수 있기 위해서는 수익이 나오고 내가 언제든지 미련 없이 팔 수 있는 애들을 좀 만들어 놔야 돼요. 이것도 결국은 이십만 원에 팔아서 이백십일 퍼센트 수익을 냈거든.
요런 것들을 좀 쌓아가다 보면 형님들 HLB도 괜찮을 거거든요. 공유를 해드릴게. 그냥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. 뭐 내 개인 매매하는 것도 얼마든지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세요. 대신에 나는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어, 유튜브 수익만 좀 잡힐 수 있도록 그것만 좀 부탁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어, HLB 꺾이지 마시고요. 지금 물 좀 타세요. 확 올라갈 것 같아요. 다만 어, 이거를 버틸 수 있는 원동력은 결국은 내 계좌의 수익이라는 거고, 이거 얼마든지 공유해드릴게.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. 대신에 난 그냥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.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HLB 쫄지 말고요. 애지간하면 올라갈 테니까 그냥 그렇게 보셔도 돼요. 아, 진짜 나 이런 거 안 틀려 알잖아. 음.